미디엄 디지털 펌 시술하기 전 모습입니다. 센터 포인트에서 top point까지 섹션을 나눈 후 top point를 기점으로 양쪽 gear back point까지 나누어주고 top point에서 nape point까지 일직선으로 나눈 후 사 등분 블로킹으로 나누어줍니다. 좌측 nape point부터 top point까지 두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띄운 후 제일제 약액을 골고루 도포하고 빗질해줍니다. 우측도 좌측과 동일한 방법으로 약액을 골고루 도포하고 빗질해줍니다. 좌측 사이드 부분을 두 단으로 나누고 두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띄운 후 제일제 약액을 골고루 도포하고 빗질해줍니다. 우측 사이드도 좌측 사이드와 동일한 방법으로 약액을 골고루 도포하고 빗질해줍니다. 약액 도포가 끝난 후 랩을 씌워줍니다. 열처리를 십 분 진행해줍니다. 이때 모발의 상태에 따라 열처리 시간을 조절해줍니다. 열처리가 끝난 후 모발을 한 두 가닥 잡아서 당겨보거나 빗 뒤쪽에 돌려 말아보고 삼 초 정도 잡아준 후 연화 상태를 확인하고 컬 테스트를 진행해줍니다. 연화 테스트가 끝난 후 물로 약제를 깨끗이 헹궈줍니다.
드라이기로 두피 쪽부터 수분을 조절하여 건조해줍니다. 이때 모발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분을 유지해줍니다. Winding 전 앞머리 부분을 따로 나누어 줍니다. Top 부분은 디지털 rod 직경만큼 섹션을 떠준 후 부직포를 끼워주고 전방 백삼십오 도 각도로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이때 디지털 rod에서 나오는 열로 인해 두피가 뜨겁지 않도록 유의해줍니다. Top point 두 번째 섹션은 백이십 도의 시술 각도로 디지털 부직포를 끼워 넣은 후 책갈피 파지법으로 잡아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Golden point에서 back point까지 두상 위치에 따라 백이십 도, 백 도, 구십 도 각도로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좌측 사이드는 두 단으로 나누어주고 두상의 위치에 따라 각도를 조절하여 on base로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우측 사이드도 좌측 사이드와 동일한 방법으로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양쪽 back side에서 nape까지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이때 winding 시 수분이 부족하면 분무기로 물을 뿌려 보충해줍니다. Winding이 끝난 고무줄 bending 윗부분에 스틱을 꽂아줍니다. 미디엄 디지털 펌 winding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디지털 기계의 전선을 winding한 디지털 rod에 끼워 결합시켜줍니다. 디지털 기계의 전원을 켜고 백 도로 열처리 십이 분을 진행해주고 rod에 빠짐없이 열이 잘 들어오는지 만져보면서 체크해줍니다. 이때 모발 상태에 따라 알맞게 열처리 시간과 온도를 조절해줍니다. 열이 끝나면 전선을 모두 빼줍니다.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열을 식혀줍니다. 이때 열 식히는 시간은 시술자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디지털 로드 열이 식으면 스틱과 부직포를 제거해줍니다. 헤어밴드를 해주고 중화제가 얼굴에 흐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수건으로 감싸주고 중화 준비를 해줍니다. 제이제 과산화수소 중화제를 골고루 도포해줍니다. 중화제 도포가 끝난 후 오에서 칠 분 방치해줍니다. 이때 중화제가 브롬산 나트륨을 사용했을 경우 방치 시간은 십에서 십오 분이 됩니다. 중화 방치가 끝난 후 디지털 로드 아웃을 진행해줍니다. 물 온도를 체크 후 모발을 깨끗이 헹구고 케이사 트리트먼트를 이용해 마사지 후 깨끗이 헹궈낸 다음 수건으로 감싸 마무리해줍니다.
드라이기로 두피 쪽 먼저 건조해주고 볼륨과 웨이브를 살려 건조해줍니다. 스타일링 제품을 이용하여 컬을 가볍게 잡았다 놓으면서 스타일을 완성해줍니다. 미디엄 헤어 디지털 펌이 완성된 모습입니다.